한국인들이 가장 선호하는 음식은 무엇일까요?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좋아하는 음식 중 하나는 김치입니다. 김치는 한국의 전통적인 발효 음식으로 매콤하고 신맛이 어우러진 맛이 특징입니다. 다음으로는 불고기가 있습니다. 부드럽고 달콤한 소고기 불고기는 한국인들의 입맛을 사로잡는 대표적인 음식 중 하나입니다. 또한 냉면 역시 한국인들이 여름에 많이 즐기는 음식 중 하나입니다. 시원한 면과 깔끔한 국물이 덥고 습한 여름날에 상쾌한 맛을 선사해 줍니다. 마지막으로 한국에서는 삼계탕도 매우 인기 있는 음식 중 하나입니다. 영양 가득한 닭고기와 시원한 국물이 한 끼 식사로 안성맞춤입니다. 한국인들은 다양한 음식을 즐기며 문화와 전통을 공유하고 있습니다. 각종 음식을 맛보고 나누는 즐거운 식도락 문화가 한국인들 사이에서 계속되고 있습니다. 함께 맛있는 음식을 나누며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길 바랍니다.